드디어
빠바람 빠밤
완성이 됐습니다.
궁뎅이 토실토실. <laughs> 숨 막히는 뒤태. 숨 막혀 지금 뒤태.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딸 안돼.
숨 막히는 뒤태야.
엉덩이 안 돼요. 자, 이거는 물이 들어가는 튜브인 것 같고요. 적정 온도는?
사십 도!
오.
아, 우리 주한이 친구들 오리 깨깨. 아빠 뭐 하세요?
주한아, 주한아. <laughs> 아이고 표정 왜 그래? 왜 이렇게 뾰루퉁해?
아빠 뭐 하세요?
주한아 이거 봐라. 아빠 이거 봐, 이거 봐, 아빠 이거 봐라. 도르릉 도르릉 떠둥 떠 떠둥 떠. 아빠, 아빠 따라 웃어봐요. 헤헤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뼈대. 오케이. 기본적인 뼈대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렇게
이거 주한이는?
이렇게. 자, 주한아, 아빠 봐봐라. 아빠 봐봐요. 형, 자, 노동요 불러주세요.
노동요?
어, 노동요 없어?
랄리 랄리 랄리.
<laughs> 우리 집에 가오리가 살아요. 아주 큰 가오리예요. <laughs> 독이 있어요. 자, 바람이. 아, 이 정도?
어, 바람은 위쪽에만 들어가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네. 바람이 위쪽 틀에만 들어가네. 밑에는 그냥 물로 채우는 건가 봐요?
물로 채우면은 딱 잡아주는 역할만 하는 것 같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뭐 거의 두 돌까지 쓸 수 있는 거라고 알고 있어요.
두 돌이요?
네, 이십사 개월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여기 물을 한번 이제 채워봅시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따뜻한 물로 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용하시면서 유의하셔야 될 게, 어, 아기 발이 이 지면에 닿지 않게끔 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튜브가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 발이 바닥에 안 닿게끔 충분히 물을 넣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좋아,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 좋아. 오, 좋아. 모양 봐, 자기야. 딱 형태를 잡아가고 있지? 좋아, 좋아.
현타 와? 현타 오기 시작?
허리 아파.
끝. 우리 주한이 한번 놀 수 있게끔 해볼게요. 오, 물온도 좋아. 삼십구 도.
오케이, 적정 온도 삼십팔에서 사십 도 정도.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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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돌아가네? 저희 수영해볼까? 우리 아빠가 아빠가 거금 들여서 사온 오리가 또 있네.
우리 친구들.
오리 신사, 오리 신사. 전에 이거 봐, 이거 봐. 슈, 오리 간다, 오리 간다. 오리 아빠 놓는다. 봐봐. 예.
<laughs> 아빠를 위한 장난감이야.
예.
누구를 위한 장난감인가?
누구를 위한 것인가? <laughs> 주한이 이거 봐라. 근데 주한이 근데 이게 안 보일 각이야.
음.
그냥 우리의 만족감이다 이건.
음.
그지? 주한이가 이거 보여야지 뭐. 아, 좀 더 크면. <laughs> 이주한 재밌어?
좋아, 주한이?
주한이 신났네.
재밌어? 재밌어? 우리 주한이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궁뎅이 토실토실. <laughs> 숨 막히는 뒤태.
이거 이거.
숨 막혀 지금 뒤태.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딸 안돼.
숨 막히는 뒤태야.
엉덩이 안 돼요.
<laughs> 귀여워. <laughs> 아유, 귀여워.
아,
발이 땅에 닿지 않습니다.
아.
응.
네, 웃어요. 재밌어? 슝, 슝, 슝. 아빠가 자주 해줄게.
<laughs> 이렇게 좋아하네.
응? 아빠? 아, 아빠야.
<laughs> 아이, 좋아.
아빠? 아빠?
오, 과감한 다리. 어, 막 다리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응. 이게 싫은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막,
울, 울진 않는 거 보니까.
어, 싫은 건 아닌데 지금 과감해.
어, 과감해.
헤엄이. 삼, 사십 분 동안 투자해서 물을 채워준 수영장.
어우. 슝슝슝슝, 슝슝슝슝.
다행히 우리 주한이가 좋아해서 다행이네.
그러게. 아이고, 우리 주한이 어딨어?
그지?
주한아, 아빠 이거 물 담는데 지금 한 삼십, 오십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벌써 다 놀았다고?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다 논 것 같아요. 안녕.
이모 삼촌들 또 만나요. 더 커서 올게요. 안녕.